아니 이 새끼 아이디는 뽑기장인인데 most가 피오라, 다리우스, 에코, 리신, 애쉬, 킨드레드, 베인. 아 씨발. 아 얘 정글이야? 아 그러네, 정글이네. 아 근데 정글인데 그러네. 아 이거 디니 최고구나. 아 잘못. 아 이 새끼 똑같잖아. 루시안, 르블랑, 카이사, 니달리, 이즈리얼, 오리아나, 백스, 말파이트. 이 새끼 둘리. 아 이럴 거면 나 이즈를 했지. 아 나 오늘 왜 이러지? 라인 꼬였으면 다찌 좀 부탁드립니다. 서포 정글이요. 어쩌라고. 아, 질 것 같아.
우린 목적 앞에 당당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풀 썼지? 풀 썼지 너? 풀 썼지? 뒤져 씨발. 풀 쓰면 뒤져야지?
더블 킬.
아 그거 치면 어떡해. 나 찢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얘 진짜 싫어! 너 싫어 나. 아 근데 나 Twitch로 온 후로 오늘의 게임이 기억이 안 나. 나 원래 다 기억하든? 나 10판을 해도 20판을 해도 전부 다 기억하거든 나. 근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오늘 뭐 했는지. 이상한 영상만 존나 기억나고 머릿속에. 아까 그 스파이더맨 자꾸 생각나네. 아 똥꼬에서 줄 나오는 거. <laughs> 아 이거 존나 웃기네 씨발. 아 이거를 끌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풀이 있나? 니달리가? 풀이 좀 위험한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풀 없네?
이 새끼 특 좋으면서 자꾸 아닌 척한 거 꼴받네 크크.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그렇게 생각해? 진짜 내가 좋으면서 아닌 척한다고 생각해 진짜로? 뭘 그게 꼴리는 건데 이지랄하고 있어. 그게 뭘 꼴리는 거야. 좋으면서 아닌 척하는 게 왜 꼴리는 거임? 가운데 무빙 여기.
도저히 막을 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이아 별거 없노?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골드인데 내가 만나는 서포트들이랑 다를 게 없네.
아, 그건 아니지 않을까? 아닌가? 비슷한가? 아, 이건 진짜 나도 모르겠다. 다른 라인이면 내가 수긍하겠는데. 아, 차이 있어. 차이 있겠지. 있겠지, 있겠지. 아, 그래, 다이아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써, 지금 써, 지금 써! 늦었어, 늦었어. 에이, 개새끼, 늦었어. 에이, 바로 써야지.
적을 처치.
이쪽으로. 피할 순 없을 거다.
전장의 지배자.
방금 도면 넘었냐?
아, 뭐가조가 아니라 뭘 가야 해요 원딜님이라고 물어봐야 대답을 해주지. 너도 몰라서 물어보는 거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진지하게 원딜 유저가 다른 포지션을 너무 못함. 지금 블츠도 원딜 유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트리플 킬? 전화 걸었어? 와, 저 새끼는 진짜. 야, 이씨, 정말 왜 걸어 그거를? 와, 넌 진짜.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탈진 씨.
제압.
야비한 새끼.
더블 킬. 마무리.
아니, 부시로 숨었더니 바로 부시로 따라와서 풀 쓰네. 뭘 퇴물이야. 1대1 뜰래? 1대1 떠?
채팅창 솔직히 족같으면 캠을 바라봐 주세요.
네 몫을 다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의 충성심을 기억하마. 행동 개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석현님 서포 진짜 잘해요.
적을
크크 라칸 2013년부터 방송함.
일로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이 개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들 한 자가 없는데.
생중입니다.
킬대 보니까 아직 트위치를 모르네. 킬이랑 데스가 바뀌고 남 탓해야 수금 달달한데 리을이응 크크.
야, 이미 13연패 했어.
소환사 게임
뭘 더 줘 여기서. 나 지금 이렇게 이겨도 승률 50%도 안 나와. 뭐 어디까지 떨어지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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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는. 야, 신음소리 하지 마라 이제. 더럽게 씨. 새벽에.
신음소리 하지 말라면서 유튜브에 이 신음소리만 수십 개다.
탁세이.
야, 그래도 유튜브만 보다가 트위치로 보니까 좋긴 좋다. 야, 앞으로 행복물 하자 이응이응.
사이온. 야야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내가 죽고 시체 갖다 딜할게.
세켜나 석사자.
얘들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 죽는다 나 죽는다. <laughs> 씨발 다 도망갔어. <laughs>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개막 처녀의 짜릿함이라.
아, 중앙구씨만 안 뺏기면 안 되냐? 불편해 죽겠네. 아니 나 왜 이렇게 서포터들이 왜 이렇게 못하지 오늘? 서포터는 10번 돌리면 9명이 빙신이야.
인생 오늘도 평생
어떻게 된 게 정상이 한 명밖에 없어.
내 사랑을 느껴봐라.
아니 앞에 나오면 같이 나와!
쓰면 온비.
견제하러.
정말 역설적이지.
집중하.
좋아, 이겼다. 나 포션 개많아. 나 이제 풀피됨.
미소 그리고 비명, 내가 다 선사하지.
가엔나.
아, 다 이긴 라인전 가만히 있으면 이기는 걸 왜 이렇게 깜쭉거리지? 아까는 존나 가만히 잘 있더니 갑자기 왜 이렇게 나대?
하고시프 가엔나 키리비.
이런 요소가 지장이 있어.
평화가 함께.
이제 잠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가 필요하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별거 아니라는 듯이 무표정 짓다가 잊어버리기.
난 너무 시끄러워야 하니까 이제야 세상
사 엘라 사 티리
이 열정을 재촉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이란
적을 처치.
진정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바드 개새끼 탈진도 안 쓰고 왜 나와서 죽어줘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드야, 바드님 good이요?
정확한 주사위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죽음을 맞이해라.
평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 엘라 사.
아, 세상이 장난하는 거야.
학살 중입니다.
숨어있는 똥구미들 손 한번 들어볼까?
제압되었습니다.
아, 옴닉하지 말라고.
광대는 시키면.
그냥 LOL을 좋아하는 한 남자일 뿐입니다.
갑자기 저 불러.
그런 의도로 말한 거 아니에요. 한 명의 남자.
켭니다.
무대를
학살 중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적을 처치.
흔들리지 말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말 짜증나.
수구링.
인간이 기계를 어떻게 이기는 쿠크?
야, 재밌냐 너네? 아, 진짜 씨, 죽여버리고 싶어 니네. 게임 끝나자마자 영도 볼까요? 영도 볼까요? 어?